빨리, 빠른 거 넣어놓고 때리려고 하는데 힘이 들어가 있어.
네.
그건 다 밀리는 거예요.
내가 힘이 들어가서 밀리는 거예요?
밀리는 거야, 밀리는 거. 내가 빨리 넣었어요. 근데 얘가 쇼트를 대죠? 그럼 웬만하면 이거를 박자로 힘을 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박자 자체.
음.
그러니까 내가 얘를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 벌써 와 있단 말이야. 서비스 놓고 한번 해보세요.
아무거나?
네. 뭐 죽을 듯이 하지 말고 또.
<laughs> 받으셔야 돼요?
네. 받아볼게요.
<laughs>
오우, 씨. 아, 좀 적당히, 적당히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지? 자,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봐. 이거, 이것도 왜 그렇게 쳐요?
죽으신 거 아니에요?
이거 되게 빨리 쳤잖아요.
이거 때리려고 넣는 서비스인데?
때리려는 서비스를 왜 넣어?
공격하려고.
걸으려고 해야죠.
이거, 이거 지금 때린 거죠?
어.
걸어볼게요, 그러면.
걸어야지, 걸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최단명은 걸어야지.
걸어.
뭐 때려야지로 바꿔, 그냥.
<laughs>
아니, 또, 아니, 하나, 하나, 다시, 한 번 더.
아이고.
하나, 둘, 하나. 참, 지금도 약간 좀 때리려고 그래요. 하나, 다시 한 번 더. 그러니까 이게 서비스를 넣었잖아요.
네.
이 때리는 것도 습관된다고. 그러니까 좀 나중에 내가 이거를 서비스 넣고 다 걸 줄 알면 그때 때려.
아. 지금 다 걸어요, 그냥?
음, 알지? 다, 다 걸어야지.
습관을?
음.
음.
뭐 반반으로 뭐 걸고 때리고 반반 하지.
네.
한 몰빵으로 가. 걸어, 걸으려고 해야 돼, 자꾸. 자, 이걸 넣는데 걸 거예요.
네.
어떻게 걸 거예요?
좀 빨리 걸어야 되지 않나, 근데? 너무 빠르네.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두 개가 뭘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빠른 서비스 넣었을 때. 두 개 걸 수 있어요.
네. 바로 거는 거.
두 가지 방법으로. 바로 걸거나 잡고 걸거나 둘 중에 하나죠.
바로 가는 거. 네네.
바로 한번 걸어보세요. 왜 뒤로 가? 앞에 있어야지.
이거 빠른 공이니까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이제 잡고 쳐야 됐을 때.
<laughs> 아, 그래요?
어, 빨리 걸, 빨리 걸거나 잡고 쳤을 때라 했잖아요.
아, 빨리 가는 건 앞에서, 앞에서? 어, 네.
앞에서 있어야 돼. 오른발 들어와야 돼요. 왼발로.
네?
오른발 들어와야 돼요.
오른발이 들어온다고요?
왼발로 들어와야죠.
아, 왼발로 들어오라고?
중심은 해야, 중심 이동을 해야죠. 하나, 하나, 둘, 다시 한 번, 다시 또. 왼발 들어오도 돼요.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하나, 하나, 둘, 하나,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더.
바로 오른발이 왼발로 들어간다는 느낌이 하나 이렇게 넣었잖아요.
네.
여기에 있잖아요.
네.
내가 하나 했어요. 팔, 오른발 잡았죠. 자, 넣었어요. 잡았어요. 그죠?
네.
얘를 밀어야 돼. 이쪽 왼쪽으로. 잡고 바로 밀어야 돼요.
잡고 바로 밀어야 된다고요?
어, 근데 자, 넣었어요. 잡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잡았잖아요.
네.
밀고 들어가야 돼. 왼발로. 오케이? 자, 넣었죠? 잡고 바로 들어가야 돼요. 왼발이. 자, 다시 한 번 더. 뭔 느낌이냐면 하나, 바로 하나. 그지?
바로?
자, 오른발을 그냥 넣었어요.
음.
찍고 하나. 느낌 자체가. 오케이?
음.
자, 하나, 찍고 하나, 왼발이 바로. 같이 들어가야 돼요. 박자 맞추면서.
잡고 왼발?
어. 그러니까, 자, 어, 다리 아픈데?
<laughs>
자, 하나 했죠? 이건 잡고 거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힘을 쓴다기보다 그냥 박자를 타고 가는 거예요. 오른발에서 왼발로.
음.
박자를 맞추면서 얘를 뭔가 끝낸다 이게 아니라 같이 간다. 뭔가 같이 간다는 느낌으로.
아.
이해했어요?
네네네.
그리고 어차피 내가 가서 들어갔죠?
네.
어차피 못 받아.
아, 그래요?
내가 다음 볼 받기 너무 힘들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도 돼. 그지?
여기 그럼 최대한 내가 시- 실어서 치는 게 좋겠네요, 이거는.
어, 근데 이거를 힘을 쓰려고 하면은 몸이 딱딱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잡고 힘을 싣는다기보다 이 볼을 앞으로 그냥 같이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공이랑 같이 간다, 몸을?
앞으로 같이 갈아준다.
어,
그지? 얘를 뭔가 잡고 끝낸 느낌이 아니라 빨리 넣었으면 그냥 잡고 바로, 바로 간다는 느낌으로.
음. 뭐 상대방이 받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상대방이 잘한 거니까.
그럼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시스템이 있는 거지.
어,
어차피 난 빠른 거 넣고 끝낼 거야. 아까 그 시스템이 있는 거잖아.
음.
다음 거까지 생각하면 못 돌아서.
아, 네.
다시. 그냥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아, 좀 느리다, 이거.
같이 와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하나, 둘, 같이 와. 그렇지, 같이.
아, 이게 팔이 이렇게 막 들리네.
다시. 음. 들렸죠? 왜 들려, 왜 들려요?
몸이 안 맞아서 그런가?
얘는 벌써 가는데 얘는 뒤에 있는 거야. 이렇게.
팔이 늦게 접어서?
어, 같이, 같이 그냥 갈, 봐봐요. 백스윙 하라는 것도 아니잖아.
네.
그냥 잡고 그냥 같이 가라는 거죠. 같이. 그지? 하나, 그냥 눌러놓고 그냥 바로 같이.
음,
근데 이거를 힘을 꽉 주면 이제 밀리는 거야. 그지? 하면서.
오케이.
아, 그냥 같이, 그렇지. 다시 왼발 들어오면서 하나, 하나, 둘, 같이 한 번 더, 다시 더. 찍고, 하나, 찍고, 그냥 같이 가. 그렇지, 그, 지금 잘했네요. 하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음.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더 오른발에. 하나, 그냥 하나, 둘, 셋, 가. 그렇지. 지금 잘 맞았네요. 하나, 하나, 그냥 쓱 가. 그렇지, 한 번 더. 대신, 대신 인나지 말고.
때리지 말고.
그냥 인나지 말고, 인나지 말고. 앞으로 하나, 둘, 그냥 쓱, 그렇지. 밀면서. 다시 한 번 더.
아.
앞으로 쓱, 하나, 둘, 밀면서. 그렇지. 그냥 그렇게 들어가도 돼.
음.
자, 상, 상, 사람들이 생각은 좋거든요. 빠른 볼 넣었으니까 제가 무조건 쇼트를 할 거고, 일로 올 거야 생각을 하잖아요.
네.
보통 빠르게 넣어보세요.
빠르게?
보통 이렇게 볼이 오면 뭐 거는 사람도 있겠죠.
네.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 어디서?
내 부스에서는 아직 없죠.
그치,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럼 받아도 막 갑자기 길게 오는데 막 이렇게 빼는 사람도 별로 없단 말이야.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그대로 글로 가죠.
아, 맞아요.
근데 사람이 그걸 넣어서 이제 한번 더 해볼게요. 일로 올 줄 아는데 다시 해보세요. 내 리시브 턴이 일로 올 줄 알죠?
네.
근데 올 줄 아니까 사람들이 힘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빨리, 빠른 거 넣어놓고 때리려고 하는데 힘이 들어가 있어.
네.
그럼 다 밀리는 거야.
내가 힘이 들어가서 밀리는 거예요?
밀리는 거야, 밀리는 거. 내가 빨리 넣었어요.
어.
근데 얘가 쇼트를 대죠? 그럼 웬만하면 이거를 박자로 힘을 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박자 자체.
음.
그러니까 내가 얘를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 벌써 와 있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여기서 들 밀어주면은 힘이 들어가도 때리겠죠.
아. 네.
나오는 코스가 짧으니까.
네네.
근데 같이 미는 선수면 이게 길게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내가 여기서 갑자기 일로 갈 시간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냥 박, 박자로 이용해줘도 돼요. 내가 힘을 준다기보다 그냥 내 몸이 오른발에서 그냥 넘어가 준다는 느낌으로.
음. 오, 이거 꽤 세게 밀었는데도 되는구나, 박자가.
제 힘을 이용하는 거잖아.
음.
빠른 박자라는 게.
상대방 힘을 이용하는 거?
음, 같이. 그냥 같이 가는 거. 얘 힘, 얘 힘, 얘 힘. 다시.
어.
자, 넣었어요. 힘, 힘. 그죠? 넣었어요. 제 힘. 이런 식으로.
아, 그 내가 살살 쳐도 상대방 힘 때문에 빠르게 가네.
그쵸? 앞에 있으면. 근데 뒤에 있으면 또 다르지. 뒤에 있으면 이제 안 맞지.
어, 어,
힘이, 여기서 내가 힘을 줘야 될 때고. 앞에 있을 때는 웬만하면 힘을 주면 좋겠지만, 이런 거 빨리 넣었을 때는 그냥 바로 같이 가도 돼요.
음,
내가 얘를 때리고 싶어. 때리더라도 그냥 여기서 같이 눌러주면서 가도 돼.
어,
잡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잡으려고 하지 말라고? 네. 앞에서 칠 때는?
그렇죠. 레슨할 때 모든 걸 다 잡으려고 하지만 안 잡아도 되는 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넣었으니까 그냥 좀, 그렇지. 그냥, 그냥, 그냥 와요. 넣었으니까 하나, 둘, 그냥 오른발 밀면서 다시. 하나, 하나, 다시.
아, 좀 알겠다. 박자를 알겠네.
하나, 둘, 그냥, 그냥, 그냥 가. 다시. 하나, 하나, 둘, 그냥 가. 다시 한 번 다시. 하나, 다시 한 번 더.
아유, 높, 높아, 높아.
예. 하나, 하나, 둘, 그냥 가. 그렇지. 그지? 근데 사람들이 이걸 빨리 넣고 힘을 준단 말이야. 몸 자체.
음,
그럼 웬만하면 이거를 박자로 힘을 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박자 자체.
음,
그러니까 내가 얘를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 벌써 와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냥 박, 박자로 이용해줘도 돼. 내가 힘을 준다기보다 그냥 내 몸이 오른발에서 그냥 넘어가 준다는 느낌으로.
음.